올해 1분기 증권사들의 순이익이 2조 4424억원을 기록해 지난해 같은 기간과 유사한 수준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다. 11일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2025년 1분기 증권선물회사 영업실적에 따르면 1분기 증권사 전체 당기 순이익은 2조 4424억원으로 집계됐다. 이는 지난해 1분기 2조 4696억원보다 272억원 감소한 규모다. 금리 인하와 환율 관련 기저효과 등으로 투자은행 부문과 외환 관련 손익이 개선됐지만 자기매매 부문에서 채권 관련 손익 증가에도 불구하고 파생 및 펀드 관련 손익이 크게 줄며 전체 수익이 소폭 하락했다. 항목별로 보면 1분기 수수료 수익은 3조 3646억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4.9% 늘었다. 수탁 수수료는 1조 6185억원으로 0.2% 감소했다. 해외 주식 관련 수수료는 증가했지만 같은 기간 코스닥 시장을 중심으로 거래대금이 감소하며 전체 수탁 수수료가 줄었다. 실제 외화증권 수탁 수수료는 지난해 1분기 2,708억 원에서 올해 1분기에는 2,281억 원으로 84.2% 급증했다. 반면 코스닥 시장 거래대금은 같은 기간 665조 원에서 434조 원으로 34.8% 줄었다. IB 부문 수수료는 9,437억 원으로 금리 인하에 따른 리파이낸싱 수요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11.2% 늘었다. 자산관리 부문 수수료는 3,548억 원으로 투자일임 자문 수수료 증가에 힘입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6.7% 증가했다. 반면 자기매매 손익은 3조 1,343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6.5% 감소했다. 채권 관련 손익은 3조 8,855억 원으로 시장금리 하락에 따른 평가 손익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51.7% 증가했지만 파생 관련 손익은 매도 파생 결합증권의 평가 손실 증가로 1조 422억 원의 손실을 냈다. 펀드 관련 손익도 해외 증시 조정과 금리 하락에 따른 단기 금리 펀드 위축 등의 영향으로 전년 동기 대비 82.1% 감소한 1,987억 원에 그쳤다. 3월 말 기준 증권사 자산 총액은 797조 4천억 원으로 지난해 말보다 5.7% 증가했다. 한편 1분기 선물회사 3곳의 당기순이익은 205억 3천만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8.8% 감소했다. 금감원 관계자는 1분기 증권사 순이익은 전년 동기와 유사한 실적이라며 종투사 등 대형 증권사는 금리 인하 등으로 IB 부문 채권 외환 관련 손익 등 실적이 개선됐고 중소형 증권사도 해외 주식 수수료 증가 및 충당금 환입 효과 등으로 실적이 소폭 개선됐다고 분석했다. 국내외 증시 변동 통상 갈등 우려 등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가운데 국내 경기 위축, 부동산 PF 등의 리스크도 잔존하는 상황이다. 이에 금감원은 증권사의 유동성 건전성 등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필요시 충당금 적립 및 부실자산 정리 등 지도를 이어가는 한편 개편되는 발행어음 및 IMA, NCR 유동성 규제가 증권사에 정착돼 안정적으로 시행되도록 지원한다는 계획이다.